마음으로 서로 예를 갖춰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서로에게 인사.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는 내빈 여러분들을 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혼인서약 순서입니다. 오늘의 혼인서약은 우리 신랑 신부가 직접 낭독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준비가 되셨으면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큰 목소리로 낭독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방금 함께한 이 서약들이 우리 신랑 신부의 한평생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오늘의 성혼선언문은 신부 아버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신부 아버님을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자, 이제 분위기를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다음 순서는 우리 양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천천히 먼저 신부 부모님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마냥 어리고 귀엽기만 했던 이 딸이 이제는 어엿한 여자가 되어서 한 남자의 아내가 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예쁘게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행복하게 사는 모습만 보여드리며 평생 효도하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우리 신랑은 큰 절로 인사해 주시고요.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일일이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게 도리인 줄 아오나 지금 이 자리를 비롯해 먼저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결혼식에 찾아주신 내빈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으며 평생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어느덧 오늘 예식의 마지막 하이라이트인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 지금까지 만남을 이어오면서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을 겁니다. 때로는 기쁘기도 하고 때로는 슬프기도 하고 또 때로는 많이 다투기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 서로를 너무도 사랑했기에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우리 두 사람 이제 부부의 이름으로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가는데 우리 내빈 여러분들의 축복과 응원 속에서 그 첫 페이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 행진할 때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기립박수와 함성으로 우리 신랑 신부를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 축복합니다. 신랑 신부 행진!